녹화 한번 껐다 키는 거 진짜 어렵네. <laughs> 녹화 껐다 키는 것 때문에. 아, 진짜 녹화만 안 껐다 켰어도 엄청 점수도 돈 많이 벌었을 그랬을 텐데. 지금 시간이 6시네? 아, 내일 금요일이다. 오, 근데 이거 보너스, 아, 영상. 그냥 바로. 나의 TV 있지. 근데 이게 됐다 안 됐다는 게 이번에도 됐네. 아, 근데 광고 진짜 많이 나온다. 내가 지금, 오, 잠깐만, 14만이 훨씬 넘었어. 이거 해야지. <laughs> 이게 진짜 좋은 건가 보네. 좀 뭐라지? 아, 8,000. 그러니까 그 다음은 이거 해야지. 레이저는 내 생각엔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. 내 생각만 그러나? 진짜 좋아졌다. 와, 공 3개. 와, 좋다, 좋아. 공이 많아지니까 다루기가 어려워지네. 됐어. 훨씬 빨리 깨졌어. 훨씬 빨린가? 이제부터 깐트롤. 깐트롤! 한 개 놓쳤어. 여기쯤 하고, 여기쯤 하고, 여기쯤 하고, 여기쯤 하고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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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 다음까지 가보고 싶다, 근데. 다음. 갈 수 있으려나? 아, 지금 위에를 못 보겠어. 밑에 공 하나 안 떨어지게 하려고 위에를 못 보겠어. 오, 다음 단계. 아, 왜 계속 구구거려. 비둘기인가? 아, 저기 빨간 블럭 하나 깨면 돈 엄청 많이 줄 것 같은데. 오, 나, 어휴. 아, 저거 받았어야 된다, 진짜. 아, 근데 광고가 진짜 많네. 오, 돈 진짜 많이 벌었다. 그니까 나는 우선 이거 판을 엄청 업그레이드 하고 싶어. 판이 넓으면 회색 공이 많아도 잘 받을 것 같으니까. 근데 그게 판이 아니면 어떡하지? 내가 보기에는 그 판 크기 같은데, 판 크기 맞겠지?
오, 진짜 빨리 깨졌어, 이번엔. 진짜까진 아니지만. 막 롱룡님 하시는 거 보면 한 번에 쭉 깨던데. 두 번째 메가블럭까지 한 번에 쭉. 부럽다. 으따따따, 안 돼! 참만 다 놓쳤어. 받으려다가. 응, 한 개보단 두 개를 받겠어. 아까보다 못하려나? 이제 아까보다 못할 것 같은데? 지금 이게 공이 별로 없을 때는 막 이걸 여기로 보내야지 하고 어느 쪽으로 맞췄을 텐데 지금 공이 너무 많아서 지금 아까 전에 뭔 말했는지도 기억 안 나고 너무 복잡하네. 아, 나 저 빨간 블럭 한 번만 깨보고 싶다. 한 개만. 아, 저거 너무 빨리 갔어. 아, 결국 빨간 블럭 한 개도 못 깼네. 그래도 돈 엄청 많이, 엄청은 아니어도 많이 벌었네. 이제는 이거, 얘, 그리고 남는 거 얘. 스타트. 지금 시간이 4분이네? 스타트. 이야, 확실히. 와, 진짜 이거까지 쭉 깨는 거야? 와, 진짜 파워가 달라졌다. 잠깐만, 한 개 놓쳤어. 위에 거 보느라. 아, 진짜 처음 할 때 이거 답답했는데. 깐트롤보다 돈이 많이 필요해. 하긴, 모든 게 템빨이긴 하지. 모든 건 아니어도 거의 다 템빨이 필요하긴 하지. 네, 게임은 템빨이 좀 있어야지 재밌긴 해. 현질 요구도 하고. 어! 헐, 10초, 잡아, 잡아, 잡아. 10초밖에 안 남았어. 후. 아, 잠깐만. 두 개 다 놓쳤어. 나는 밑에만 보고 열심히 집중하겠어. 저 빨간 블럭 하나 깨고 싶은데 저거 못 깨려나? 아, 못 깨겠다. 진짜 빨간 블럭 하나만 깨고 싶은데. 아, 진짜 저 빨간 블럭 하나만 깨고 싶다. 진짜 딱 하나 깨고 싶다. 와, 어렵네 이게.
안 돼. 확실히 이게 돈 드는 순서, 돈이 메가볼 업그레이드 진짜 많이 든다. 공 업그레이드가. 두두두두두두. 그냥 끝내주네. 끝내주네, 끝내줘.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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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아, 내려오지 마. 아, 진짜 내려오지 마. 아, 내려오지 마. 다 올라가서 다 부셔버려. 아, 네! 5초! 아, 5초. 어떡함. 아, 잠깐만, 이거 발사 안 하고 있었어. 발사가 클릭하면 발사되는 건가? 잘 모르겠네. 아, 잠깐만, 이번엔 진짜 돈 꽝이겠다. 하긴 아무리 노력해도 빨강색 하나가 안 깨지는데 뭐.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깨지려나? 오, 더, 잠깐만. 아, 진짜. 들어와. 아, 진짜 빨강색 한 번만 깨보고 싶다. 얼마 줄까? 광고 한번 보고 클릭 두 번 해, 아니, 나 잘했어.
전략 RPG 마스터즈.
RPG. 한 버튼 꾹 눌렀다가 다시 돌아가면 바로 끝낼 수 있지. 이게 진짜 팁이죠. 아, 잠깐만. 다행이다. 와, 돈 진짜 많이 벌었다. 좀만 더 하면 970만원 개뿔? <laughs> 아, 97만원으로 생각했었어. 메가볼. 아, 메가볼 진짜 비싸, 아무리 생각해도. 스타트. 오, 깜짝아! 와, 공 진짜 커졌다. 아롱! 여기까지는 금방 왔다. 안 돼, 블럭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. 후도. 또, 후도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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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오, 잠깐만, 저 빨간색 블럭을 엄청나게 많이 깼어. 아, 이게 템빨 진짜, 템 요구 진짜 쩐다. 쿠키런 같아, 꼭. 이 쿠키런 진짜, 쿠키런도 템 없으면 망하는데.
우, 잠만, 잠만, 잠만. 나 저 떨어뜨릴 뻔했어. 나 저 위에 보다가. 저 두 번째 메가블럭인가? 오, 잠깐만. 두 번째 메가블럭까지 갔어. 건드렸다고. 신의 블럭을 건드렸어. 저기까지 갔으니까 돈 엄청 많이 주겠지? 엄청 많이 주겠지? 와, 많이 준다. 와, 진짜 많이 준다. 후, 거의 60만 들어. 아, 이게 돈 주고가 쩌네. 이 행님께서 그냥 쫙 쓸어주마. 스타트. 아, 잠깐만, 좀 옆으로 스타트했다. 공 진짜 커졌다. 아, 잠깐만, 한 개. 오, 잠깐만. 한 개 떨어뜨린 줄 알았어. 정말. 복잡해. 아, 한 개. 아까워. 아, 진짜 복잡하다. 어지러워. 아, 잠깐만. 잠시 시간 얼마나 남았나 볼. 아롱, 안 돼. 아니, 안 돼. 아니, 안 된다 해야 되나? 아, 몰라. 아, 내가 지금 방송하고 있어서. 아유, 잠깐만. 으렁렁대면 안 좋긴 하지만. 아롱, 으렁렁대지 않아줄래? 좋게 말하기. 야, 이놈아. 정반대로 하니? 아, 처음엔 진짜 어려웠는데. 지금도 어렵긴 하지만. 도토, 투후, 투후. 근데 저기 움직이는 게 피가 어느 정도 까였을 때 움직이는 거야 같네. 아따, 아다, 돈 많이 주네. 돈 많이 더. <laughs> 아, 생각보다 많이 안 주네. 됐어. 오, 레이저가 더 비싸네? 나 레이저 별로 안 좋은 거라 생각했는데 좋은가 봐. 스타트. 시작하지. 게임을 시작하지. 쭉 간다. 그래서 아직 놓친 거 없어. 아, 한 개 놓쳤어. 아, 두 개, 세 개. 아, 잠깐만. 아, 몇 개 놓친 거야? 아니, 정신이 없어. 저 파란색은 놓치면 안 돼. 저 파란색은 진짜 놓치면 안 돼. 아, 잠만! <laughs> 4개 다 받으려다가 4개 다 놓쳤어. 욕심 버릴걸. 쿠. 왠지 이번 판 망한 듯? 필이 망했는데? 왜 이래?
아, 저게. 아, 내 걔 왜 이래? 장난감이 식탁 안에 있는데. 아, 잠만. 안 돼! 괜찮아, 어차피 끝났었어. 돈은 두둑히 받아두겠어. 아, 85. 아, 레이저. 코카, 아니, 잠만. 40만 대 50만. 아, 몰라. 50만이 더 좋으니까 비싸겠지? 스타트 하겠어. 시간이, 아, 벌써 이렇게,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되다니. 됐어, 아직까지는 괜찮다고. 아직까지는 좋다고. 제발. 이 정도면 좋은 건가? 아, 잠만. 왜 이렇게 많이 놓쳐. 아니, 진짜 눈이 삐꾸돼. <laughs> 아니. 아, 진짜. 아니, 이게 화면이 작아지니까 점점 어려워져. 아, 근데 잠만. 아, 파랑색 공. 망했다. 아, 진짜 파랑색 공만 멀쩡했어도. 아, 근데 진짜 저거 파랑색 공 멀쩡했으면 저거 금은 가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. 저거 메가블럭. 블럭의 세계. 아, 잠시. 아, 안 되네, 이게. 오늘은 여기서 광고, 아니, 광고래. 광고 보고 끝낼까요? 시드. 들어가서, 오, 100만. 어? 어, 진짜? 어, 진짜 이렇게 많이 준다고? 아니, 970 안 돼. 아니, 많은 게 아닌가? 뭐지? 정신이 이상해. 일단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절대 시간이 촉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. 끝.